여파 상엽이 출근했습니다.
에? 면파?
아, 안녕하세요. 광일 출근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
네, 예찬이 출근했습니다.
원상이 출근했습니다.
어, 그 상엽이 옆뒤 할 때 그 쿠폰 당, 당첨자분이 외국에 계셔가지고 어, 그래가지고 다시 그분이 그럼 상엽이 주세요 해가지고 뭐 썼지.
아하.
야, 그럼 바나나 우유를 또.
또 찜질방에서는 바나나 우유죠.
바나나 우유지. 그거
아,
네네네.
땀 쫙 빼고 나서 좀 달달하고 식초도 좀 홍초에 좀 타먹고.
지금 안 먹을 건데. 뜯어버렸네.
어, 어, 왈왈이들 진짜 sweet해.
Thank you. Sweet guy들, sweet girl들.
바나나 우유 주는 사람은 굉장히 좋은 사람이거든요.
정말
그럼, 그럼.
꿀이네요.
어, 맛있네요.
여기 실내인데 여기 상처는 다 났거든요.
보니까 또 기억나더라고요. 어렸을 때 그 얼굴이 남아있어가지고.
오.
어, 파,
회의 주제는 바로바로
찜질방 특집!
찜질방 특집.
와우.
찜질.
한때 이제 대한민국 강타했던 그 시절 예능.
맞죠?
예.
그 느낌 그대로 저희가 또 입고 왔습니다.
해피.
어때 좀 다들 오랜만에 좀 입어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해피 투게더.
진짜 오랜만에 해봤네.
나도 했어.
약간 음 옛날 생각나요.
찜질방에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저희가 안 그래도 최근에 찜질방 가지고 저희끼리 대란이 한 번 있었어요.
계란이 있었다고?
네.
대란, 대란이요.
계란.
대란이 한 번 있었는데 그게 뭐였냐면, 저는 찜질방에 가서 옥수수를 먹었던 기억이 꽤 많거든요.
큰, 큰 계란이구나, 계란.
그래서 옥수수를 가, 갈 때마다 먹었었는데 어느 찜질방을 가든 옥수수를, 옥수수를 먹었는데 옥수수에 저는
아.
응?
소금을 찍어 먹었거든요. 무슨 소금을 찍어 먹는 것도 이상하다 그러고 옥수수에, 찜질방에 옥수수가 있는 것도 말이 안 된다고 멤버들이 그러는 거예요.
오, 옥수수에 있는 건 말이 안 돼.
그래서 어? 나는 평생 찜질방을 갈 때마다 옥수수를 먹었는데 찐 옥수수를 그 찜질방에서 주는 저 갈색 나무판 있잖아요. 조그만 거.
나오빠, 어.
한번 뜯어지는 거. 거기다가 소금을 쫙 뿌려놓고 옥수수를 돌돌 말아서 묻혀준 다음에 먹으면 진짜 맛있어요.
아.
진짜 맛있는데.
진짜 처음 들어봤어요.
오.
자, 일단은 첫 번째 코너죠. 아, 바로바로
아, 고깔 고깔 복불복.
고깔 고깔 복불복.
예.
깔고깔 복불 뭐.
아, 고깔 고깔 꼬깔.
찜질방에 가면 어떤 방들이 있나?
흰 꽃갈?
어, 뭐 많죠. 피씨방,
찜질방에 가면 불가마도 있고.
아, 얼음방도 있고.
나는 불가마가 좋아.
소금방도 있고.
아, 수면방도 있고.
그래, 고가를 쓰고 각자 가고 싶은 방키를 이제 하나씩
남았다고. 네.
아, 예.
획득하면 되는 거지. 이제 키는 이제 내가 들고 있으니까.
어, 예.
예.
저는 얼음방을 한 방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이, 광일이 형 왜 그래?
자, 준비
자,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시작.
오십시오, 오십시오. 란 말씀. 오십시오, 오십시오, 오십시오. 됐습니다.
응?
뭐야? 그냥 말씀하시는데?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에, 있습니다.
응? 뭐야?
광일 씨. 에, 에, 됐습니다. 에이, 에이.
선생님, 혹시 이 게임 어떻게 하시는지 모르시죠?
끝이네요.
아니, 모르는 게 아니라, 그, 그, 그거 뭐, 여기서 이게, 이게 좀, 좀 위험하니까, 이게, 이거 눈도 안 보이고 그러, 그러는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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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근데 다 원하는 거 맞아?
그?
그거는 맞는데
어.
그러면 우리 이렇게 된 김에 교환도 하자. 소금방 좋아하는 사람. 나 수면방 좋아해.
어, 그래, 그래. 조금 봐.
내가 더 좋아해.
아, 그래? <laughs>
야,
과장님이 아, 쌤 진짜 재미없게 다 그냥 나눠주실 거예요?
어? 어.
원래 이걸 생각하신 게 아니긴 하실
그렇긴 한데
어.
텐데, 예, 일단은 뭐.
그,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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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어떻게 해. 뭐, 그래, 뭐.
아니면 이번에는 선생님이 어. 이거 키 가, 가, 가지고 계시고 한번 말 없이 숨어 계시면 저희가 찾는 거 한번 해보는 거 어떠, 어떻습니까?
어. 어, 그래, 좋아, 좋아, 좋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아, 나 수면방인데.
그럼 뭐,
이번에는 말하시면 안 되고
나
아, 그,
숨어 계시는 거예요.
불감한데.
어, 숨어 있게.
저희가 이걸로만 찾겠습니다.
그래, 그래.
좋습니다. 자, 준비. 시작.
Oh my God. 어, 안녕하세요. <laughs> 수면방. <laughs>
뭐야 저거 왜 저래? 왜 저러는데 저거. 새가 한 마리 있는데요, 새가? 저 도도새 그런 거 아니에요? 도도새?
도도샘 멸종했어.
저희 겁이 많아, 저 형이.
어, 이 선생님이세요? 아, 감사합니다!
어허이.
오케이.
어.
나는 수면방.
재밌었습니다.
저는 얼음방을 뽑았습니다.
수면방을 잡는 거야.
저는 소금방이에요.
아이스.
수면, 소금, 얼음, 막,
저 불감합니다.
진짜?
불가마. 야, 불가마. 뭐야.
그럼 두 번째 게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고깔고깔 복불복 이 라운드
꼴깔
Yes!
음료 획득 게임.
꼴깔 김꼴깔.
좋습니다.
예!
아, 이번 게임은 이제 맥반석 계란을 하나씩 나눠줄 건데,
오.
와우.
맥반석 계란은 이마로 깨는 게 또,
그렇죠.
예, 맞죠.
그쵸.
나는 뭐 이렇게 탁 깨버려. 하지만 내 이마로 깨면은 재미가 없으니까 다른 멤버의 이마로 계란을 깨야 성공.
네이마르?
아, 싫어.
그 이거는 좀 이제 부상의 위험이 있으니까 이제 가급적이면 예,
조심해서 너무 세게 그렇게 하지 마시고.
넘겨주십시오.
살살.
네. 네, 날계란은 없는 거잖아요?
네, 날계란은
어?
날계란
야!
없겠죠, 설마.
있을 수가 있지.
응?
이거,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야, 이거 터졌다. 아, 진짜 날계란이야.
야, 이거 날계란인데?
야, 미쳤나봐. 이건 아니잖아.
아니야, 이거 그 아내가 이제 수축돼가지고 작게, 작게 된
돌려보면 알아, 이렇게.
날계란이 있어?
거예요.
이렇게 돌아가면 나, 삶은, 삶은 계란이.
너 돌려봐, 니 거. 이 자식아.
이거.
어? 삶은 계란이잖아.
자, 고깔 쓰고 이제 다시 게임 시작해보자고.
아니면 이게 캡슐인가?
예.
자, 그러면 게임 시작해 볼까요?
그럼 저...
나는 계란이 너무 좋아.
자, 이렇게 해서 네 명이 퍼져요.
예.
어.
쏘리.
좋아요.
아이, 다시 봐. 지.
안 보인다니까. 봐라, 안 보여.
네, 실례하겠습니다.
내 상엽이가 살짝 때려가지고 내가 머리를 이렇게 딱 올려줬잖아.
<laughs> 느꼈어요.
그럼, 그래야 깨지지.
맛있겠네요.
그냥 마이크 자르겠다. 아, 저거.
안 깨졌어요. 이거 안 깨져요.
세게, 세게 때려봐.
세게 때려야 돼요.
그래.
음.
세게, 세게 때려.
아, 나 선생님 때렸어? <laughs> 먹겠습니다. 벌써 먹었네.
그럼 일단은 각자 음료수를 들고 이제 방으로 이동을 해야 되잖아요.
어, 오케이.
찜질방이 또 준비되는 동안 노래 하나 듣고 다시 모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좋습니다.
쉬운 답 듣고 계시, 오시겠습니다.
찜닭?
<laughs> 쉬운 답. 뭐 따끈따끈한데요, 생각보다. 느낌이 좋네요. 아, 되게 롱패딩 오랜만에 입으니까 되게 느낌이 색달라요.
<laughs> 예. 감기 걸리는 거 아니야?
패딩 줄까?
앉아서 하지 뭐.
앉아서 해. 와, 시원하겠다.
<laughs>
야.
와.
<laughs> 야. 어때요?
아, 얼음이라도 드세요. 거기 저 음료수 시원하면.
아.
야. 얼박사도 한잔 해야죠.
월박사도 한잔 해야지.
아.
예.
<laughs>
진짜 아파요.
야, 원상아, 우리가 웃을 일이 아니다. <laughs> 저거.
저는 자면 되는데요. 나는 수면방이라 베개인데.
아.
자, 얼, 얼박사도 한잔 하시고.
네. 와.
아파?
굉장히 아파요.
어떡해? 나는 자면 되는데.
음, 옥수수도 소금 뿌려 먹고 하여튼 뭐.
음.
한번 아. 거기 불가마시 여기 한번 담가보실 생각 있어요?
아, 전 따뜻한 게 좋아가지고.
네. 저희가 가위바위보에서 오 초간 발 넣기 한번 해볼게요.
너, 아, 오천 원 다 하지 누구나.
저랑 광일이요.
그걸 좋아, 오케이.
쌤, 쌤도 같이
괜찮, 진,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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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안 돼.
같이 하실래요? <laughs> 오 초는 다 한다면서.
<laughs> 아니, 내가 할게.
자, 오 초입니다. 오 초.
아, 진짜요?
오.
황인이 넣었는데.
<laughs> 일, 이, 삼, 사,
사, 오, 오, 오,
오, 땡!
야.
오.
괜찮으세요?
오.
광일이 발 닦은 수건이긴 한데.
뭐 발 닦고 쓰면 어때? 뭐.
나는 허리 스트레칭 할 거야.
스트레칭.
생각해보자. 좀 늦었지만 결국 너 말이 맞네.
지금 뭐 하는 거냐면 어, 얼음물에 손 넣고 참기 중입니다.
어.
네.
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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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자존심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빼자.
야, 예찬이 대단한데.
뺄까? 솔직히 빼자.
빼자, 빼자.
아, 아파.
한꺼번에 같이 빼자.
어, 빼자, 빼자.
자, 삼, 이라면
예찬이 대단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좋습니다. 네.
솔직히 같이 빼야지.
피가 도네요, 이제. 슬슬.
어, 아파.
오, 대박.
잠이 확 깨네.
자,
어, 여기까지 당겨.
예.
야, 진짜야.
자, 삼, 이, 일, 빼자. 에이, 참, 이거 빼자니까, 이거.
에이, 참 이거 누가 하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참.
이거 셋, 이거 성격상 셋 다 안 뺀다. <laughs>
근데 진짜 장난이 아니고, 와, 진짜 차가워.
진짜 아파, 이거, 손가락이.
와, 장난 아니다.
아, 손가락 아픈데.
솔직히 빼자, 이제.
너가 힘들면 빼든가.
어,
근데 이게 안 괜찮아지지. 계속 아파.
어, 아, 지금도 아파, 나는.
원래 <laughs> 일 등한 사람 선물 준대요.
어, 선물 준다고? 그럼 질 수 없지.
예찬이가 일 등이야, 예찬이.
아, 선물 받아라, 형. 선물 받아.
아.
상엽이 형 이겼어요.
아.
최상엽 승, 최상엽 승.
원래 저렇게
빼도
최상엽 일 등.
빼도 아프지. 이거 원래 얼음찜질 할 때 이게 계속 있다 보면 마비돼가지고 이제 마비돼요.
아, 마비돼. 어, 마비돼요.
근데 계속 아파.
오케이.
조금만 더.
소금 막 이렇게 해서 어, 어떻게 한다는 거야?
소금 마사지.
그래서 이제 소금 먹기를 하는 거죠.
아니, 근데 뭐 그게.
얼음에도 한번 넣어보실래요?
이 상태로요?
예, 그 식사잖아요.
그럼 바닷물이 되겠, 바닷물이 되겠네요.
예.
됐지?
저 근데 양말이 없어.
그걸 에.
양말이 이거 하나밖에.
아, 제가 있어요.
야, 그건 너무했다.
야, 소금물을
근데 이게 더 시원하네요.
그래?
하나.
그럼.